좋으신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평안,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이 자리 가운데 나오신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 보실 때 왼쪽이죠? 교회 표어 한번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네, 여러분 이것이 우리 교회 이천이십육 년 표어입니다. 여러분 매해 새해 주일쯤 되면 온 교우들에게 표어를 설명해 드리는 시간을 갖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왜냐면 그게 지난 시간 했어야 되는데 새해 주일을 지키고 청지기 임명을 하느라고 순서가 약간 밀려서 오늘 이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동시에 또 절기가 바뀌어서 여러분 보실 때 오른쪽에 있던 특새 현수막이 없어지고 예, 다시 주현절 현수막으로 돌아왔습니다. 절기를 함께 시작하고 여러분 교인분들에게, 교우분들에게 표어를 새롭게 설명해 드려야 하는 시간을 어, 이렇게 갖게 됐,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어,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우리가 한 마음으로 연합해서 하나님과 교회를 섬기기 위해 필요한 이 표어에 대한 설명을 여러분께 오늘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일 년에 딱 한 번 드리는 설명인데 잠깐 밀려가지고 이렇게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해해 주셔서 오늘도 함께, 어, 이 표어에 대한 말씀 함께 이야기 나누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여러분 원래 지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육 일간 우리는 하나님을 따라 온전해지는 우리라는 제목으로 신년특별 새벽기도회를 했죠. 여러분 참석하신 분들 다 여기 계실 겁니다. 참석하신 교우님들은 이미 들어서 알고 계시는 내용이겠지만 여러 형편이나 건강상의 이유로 함께하지 못하는 교우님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를 위해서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영설교의 영상 그 녹음을 수출해서 여러분 올려가지고 언제 어디서나 보셔서 많이들 듣고 이렇게 하셨다라고 알려주셨지만, 하지만 디지털 기기가 익숙하지, 사용이 익숙하지 않으신 교우분들이나 주일만 예배 현장에 나오시는 분들도 교우님들도 계시기 때문에 공동체는 함께 가야 하는 거잖아요. 네, 이 편, 이 방법, 저 방법도 다 통하지 못해서 듣지 못하면 영원히 듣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런 교우님들도 우리가 공동체여서 함께 지어져 가야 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 짧은 시간을 함께 내어서 하나님 주신 말씀을 살펴보는데 그 말씀은 교회 표어를 함께 하나님 말씀 주신 것을 이렇게 겹쳐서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미리 뭐 여러 번 들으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교회 공동체는 하나이다 보니 듣지 못하신 교우님들 그리고 오늘만 출석하시는 교우님들이 계시기에 여러분 이 양해해 주시고 또 함께 지어져가는 아름다운 은혜의 미덕을 발휘해 주셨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을 따라 온전해지는 이 표어를 접하고 네, 이 표어를 접하고 여러분 덜컥 마음이 내려앉는 분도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니, 전도사님 온전하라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떻게 어, 온전히 뭔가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겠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하루만 봐도 실수 투성이이고 마음에는 여전히 미움과 욕심이 가득한데 하나님처럼 완벽해지라니 이건 너무 무리한 목표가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새벽에 그 제가 어 오늘 주일날 새벽 한 시쯤 집에 들어갔는데 한 세 시간 자고 네 시에 나와서 씻고 나오는데 어 심야전기가 나가가지고 그 마그네틱 차단기가 떨어져서 찬물로 샤워를 하고 나왔는데 <laughs> 제 마음이 매우 불편했습니다. 밖에 영하 육 도인데 찬물로 씻으니까 정신이 아득해지는 것을 넘어서서 아, 정말 <laughs> 이렇게까지 내가 해야 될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야, 온전함과는 거리가 멀구나 이런 <laughs> 생각을 어, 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여러분, 국어사전에 보면 아는 온전함은 도덕적으로 완벽함이라고 이제 이런 뜻을 가지고 있기도 한데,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 시작부터 지쳐버리고 우리는 온전함에 설 수, 다가갈 수도 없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십팔 절 말씀을 통해 명령하신 하늘의 아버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 죄를 하나도 짓지 않는 결벽증 같은 그런 짜증을 내지 않고 미움을 내지 않는 그런 이야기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번역되어 있는 온전은 텔레이오스인데, 여러분 이 텔레이오스는 텔로스의 형용사형입니다. 여러분, 이 텔로스는 무슨 뜻이 있냐면, 여러분 첫 번째 읽어주세요. 시작. 두 번째는요? 세 번째는? 예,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온전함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와의 온전하심 같이 너희도 온전해라 라고 하는 이 명령의 온전함은 어떤 도덕적이고 제가 새벽에 씻고 나오면서 가졌던 미움과 어, 좀 불편함의 마음이 아니라 어떤 다른 목적을 향한 마음의 뜻, 이 목적을 향한 뜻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온전함이란 지금 당장 흠이 없는 완벽한 상태가 아니라 분명한 목적지를 향해 골인하는, 다가가서 결승선을 통과하는 그런 통과하는 성숙함을 보여라 라고 이렇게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도달해야 할 이 목적지 텔로스는 어디냐면 바로 하나님의 앞서 설명하신 불의한 자와 의로운 자에게 가리지 않고 해와 빛을, 비를 내리시는 그 하나님의 경계를 넘는 사랑하심을 목표로 삼고 우리 모두 그 걸음을 향해 나아가야 한다라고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편 내 편을 가르는 울타리를 넘어서 경계 없으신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의 사랑을 쫓아가야 된다라고 경 이야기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당장 실현하기가 매우 어려운 목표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사랑할 수 없는 대상을 품어보려는 철저한 몸부림, 경계를 넘어가려는 우리의 시도들이 실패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시간의 흐름 속에 하나둘씩 우리 마음에 쌓여서 우리 신앙의 밑천이 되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 사랑하는 연습을 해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어, 배경을 제공해 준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그 과정이 더디고 힘들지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 그 목표를 향해 꾸준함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그 과정을 중요시하시면서 나아가시는 하나님을 닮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왜 우리는 하나님의 목적을 닮아 살아가야 하냐? 여러분, 그, 네, 왜 살아가야 하냐면 이제 요, 요건 아까 설명했잖아요. 왜냐하면 이유가 여기 나와요. 사십오 대 나옵니다. 하나님이 그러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고 비를 불의한 자, 의로운 자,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신다라고 예수님이 증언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하나님이 마치 저처럼 편을 가른다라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럼 세상은 아마도 아수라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침에 어떻게 될까요? 아침에 해가 뜰 때 오늘은 착하게 산 김 집사님네 밭에만 햇빛을 비춰주시고, 그죠? 어제 죄 지은 박씨 집사님, 박 권사님네 밭에는 하루 종일 어둠만 있으라고 이야기를 하신다라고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십시오. 먹고 살 수 있겠습니까? 네. 아, 하나님 그 정말 원망하면서 모두가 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런 신변잡기식의 하나님이 아니라고 오늘 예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설명해 주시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를 설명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세상의 기준처럼 어떤 신변잡기, 뭐 헌금 많이 한 사람에게는 비를 주시고, 다 같이 작년 여름에 가뭄을 겪었잖아요. 여러분, 저는 수영장 물을 저기 고구마 밭에 퍼다 날라가지고 열심히 고구마가 죽지 않도록, 예, 그 작물이 말라 죽지 않도록, 비틀어지지 않도록 열심히 일을 했는데, 어, 마치 그런 생각 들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일 톤 넘는 물을 조리개로 퍼다 날라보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나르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정말 내가 하나님 왜 우리 밭에 비를 안 주시는 거야? <laughs> 하나님 저 밭에는 비를 주시나? 그런 생각이 들려고 합니다. 왜요? 다른 지역엔 비가 왔대요. 비가 와서 가뭄이 해결이 됐대요. 그러면 하나님 내가 죄를 지어가지고 비를 안 주시나? 햇빛을 안 주시나? 여러분, 그런 하나님 신변잡기식의 하나님이 아니라고 오늘 예수님 우리에게 얘기하신다라는 거죠. 의로운 사람의 논에 비를 주고 악한 사람의 논에 가뭄을 주라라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절대 결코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하나님은 자격 없는 사람에게도, 심지어 하나님을 욕하고 부인하는 원수 같은 사람들에게도 매일 아침 따뜻한 새로운 햇볕을 비춰주시고 때를 따라 시와, 시와 때를 따라 비와 눈을 적절하게 내려주셔서 우리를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보편적인 사랑을 베풀어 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중요한 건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을 뿐이지 하나님은 일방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쏟아 부어주고 계신다라는 것이, 그게 예수님이 설명하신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이 그러시기 때문에 우리도 그 목표를 향해 놓고 살아가야 한다라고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온전하심입니다. 대상을 가리지 않는 것, 사람과 신분을 보지 않는 것, 차별의 경계를 넘어서 그냥 누구에게나 다 주시는 하나님의 일반적인 은혜를 경험 주시는 그런 하나님을 닮아가는 것, 네 편 내 편의 경계를 끊고 넘어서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을 갖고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 하나님의 넉넉하신 사랑하심을, 사랑하심이 온전함이고 그 온전함을 우리 보고 지금 따라가라고 성경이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와 앉아있는 것도 사실 따지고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원수로 생각하지 않으시고 자녀로 받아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앞에 제가 우스갯소리로 비유했듯이 많이들 웃으시던데 하나님께 잘못했으면 하나님 우리를 원수로 생각하시지 여기 나오게 하셨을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성경은 이렇게 밝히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하나님이 어, 원수되어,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차별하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의 십자가를 햇빛처럼 비처럼 비춰주시고 내려주셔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모두를 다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경험한 사람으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겁니다. 특세 나오셨던 분들도, 오늘 이 말씀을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들으셨으니 온전히 이제 같은 출발선에 서게 되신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 우리 교회가 하나님을 따라 온전해지는 우리라는 표어를 가지고 이천이십육 년 살아갈 때 하나님의 경계 없이 사랑해 주시는 그 경계 없으심을 배우시고 그 사랑하심에 힘입어서 우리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는 존재로서 이천이십육 년 온전함을 목표를 향해 이렇게 쌓아가야 된다라는 거를 우리 모두가 그렇게 해나가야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 이미 지금 알고 알게 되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우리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누군가가 밉고 용서되지 않고 또 내 편만 챙, 손은 안으로 굽는다고 그런 마음이 불쑥불쑥 올라옵니다. 교회 안에서도 보면 편하고 마음 맞는 사람들끼리 인사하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이부가 어, 인사 챌린지를 하거든요. 인사 캠페인을 합니다. 어른들 보면 인사하고 서로 안녕 인사하고 그 다음에 전도사님들과 교사 선생님들한테 인사하고 서로 밥 먹을 때 감사하다라고 외치고 이야기하는 거, 여러분 아이들이 인사하면 꼭 무시하지 마시고 꼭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공동체가 필요한 연습이 그런 연습이니까 여러분 그 공동체 안에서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온전함의 연습이 조금씩 조금씩 시작되어야 합니다. 나의 경계를 허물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악인에게 해를 비춰주시는 분이시지, 우리 모두가 그 자녀이지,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도 품어주셨는데 내가 뭐라고 옆에 있는 사람의 빗장을 걸어 제끼겠는가 라고 생각하시면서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 신면교회 안에서 여러분 온전함의 연습이 시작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랑 성향이 다른 교우, 나를 섭섭하게 했던 이웃, 도무지 이해되지 않는 직장 동료들을 향해 마음의 빗장을 여시고 또 그런 교인분들이 있으시다면 먼저 다가가셔서 경계 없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몸소 보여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여러분의 빗장과 경계를 허물어 주십시오. 우리가 그들을 향해 작은 미소 하나, 기도 하나, 그 다음에 손짓 하나 보낼 때 여러분 그 순간 우리는 하나님을 가장 많이 닮은 순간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혼자 가면 외롭고 포기하기 쉽지만 여러분 혼자가 아니라 교회라는 공동체와 함께 가면 여러분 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조금 더 넓어지고 조금 더 깊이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온전함을 닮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격려하며 걸어가며 살아갈 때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이 되었을 때 하나님 이렇게 고백할 수 있을 겁니다. 하나님, 저는 사랑이 하나님이 온전하심을 쫓아와서 일월, 어, 일월 십일일 이때 시작했을 때보다 하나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 커졌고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닮아가기 위한 믿음의 밑천이 많이 쌓여져 왔습니다. 하나님, 제 그릇이 온전해졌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맺으면서 오늘 주현절인데 여러분 주현절에 대해서 꼭 이야기 나누고 싶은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주현절인데 여러분 이 주, 교회력으로 주현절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성탄절보다 약 백 년 빨리 만들어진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주현이라고 하는 한자를 번역했지만 실제 의미는 이런 겁니다. 주님께서 나타나신 날이라는 뜻입니다. 이러면 여러분 성탄절을 오해하실 수도 있죠. 성탄절에 예수님이 이미 태어나셨잖아요. 근데 뭘 또 나타났다고 얘기를 하냐? 그게 아니라 예수님, 성탄절은 아기 예수님이 이 땅에 육신을 입고 오신 탄생하심에 초점을 맞춰서 이야기를 하고 기념하고 있다면 주현절은 탄생에 머무르지 않고 예수님이 그 목적을 향해 반, 목적을 보이시기 위해, 오신 목적을 보여주기 위해 이제 시작한다라고 선언하시는 것에 초점을 맞춥니다. 그러니 성탄절이 이 주 후에 주현절이 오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고 그 이후에 활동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보여주신 것을 기념하기 위해 이 주현절을 지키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주현절이 조금 낯서신 분도 계실 줄 있습니다. 그런데 주현절은 말 그대로 주님의 나타나시는 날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어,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아기 예수님의 탄생하신 것을 우리는 함께 읽었잖아요. 그러니까 배웠, 그 함께 찬송을 불렀습니다. 백십육 장에 보면 동방에서 온 동방에서 박사들 하면 아기 예수님께 유향과 몰약과 황금을 드리면서 이제 그 의미를 부여하잖아요. 그러면 근데 아주 여러분 어, 교회 오랜 역사 속에 이 주현절은 굉장히 다양한 의미로 지켜졌습니다. 어, 세례 요한, 그 여러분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는데 예수님의 수세 주일이라고 부릅니다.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로 올라오실 때 성부, 성자, 성령이 거기서 함께 삼위일체로 모습을 보여주셨다는 걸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이 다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의 사역의 시작을 어디로부터 보냐면 세례로부터 보는 주현절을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현절이 되면 여러분 다음 주일 여신도의 설교와 주일을 지키고 나면 주현절이 삼월, 이월 마지막 주까지 가는데 여러분 그때까지 제가 예수님의 수세주일, 그다음에 가나안의 혼인잔치, 주현절에 관련된 이야기를 여러분과 함께 나눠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또 요한복음에는 첫 번째 표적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표적 중에 유일한 첫 번째 표적이 가나의 혼인잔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나라를 보여주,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시기 위해 첫 번째 일으키셨던 기적, 사인, 표적이 가나의 혼인잔치다라고 해서 주현절 첫째 주일에 예수님께서 베푸신 가나의 혼인잔치 참여하시고 물이 포도주로 바뀐 사건을 보도하는 그런 교회들도 있고, 예수님의 첫 번째 드러나심을 세례로 보는 교회들도 있지만, 여러분 전통적으로 저는 그보다 조금 더 오래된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동방박사의 이야기를 함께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 교회 오랜 역사 속에서 수세주일이나 포도주의 첫 번째 포도주를 물로, 물 포도주로 바꾸신 첫 번째 기적을 행하신 혼인잔치 같이 예수님의 권위가 드러나는 본문도 있지만, 오늘 우리가 함께 기억하려고 하는 주현절의 핵심은 뭐냐면 동방박사가 등장하는 마태복음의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건이야말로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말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 사건입니다. 왜요? 여러분 이 주현절의, 주현절의 주인공이 예수님이신데 그 주, 주인공이, 주인공을 둘러싼 사람들이 누가 나와요? 동방박사들이 나옵니다. 여러분 여기서 동방박사들은 우리가 흔 번역을 동방박사라고 했지만 사실상 이방인입니다. 페르시아인입니다. 유대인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그들은 율법을 모르는 사람들이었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당시의 유대인들 관점에서 보면 철저히 이민족, 외국인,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는 함께 말도 섞으면 안 되고 앉아서 밥도 먹으면 안 되는 그런 사람들로 인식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경계 밖에 있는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그 경계 밖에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베들레헴의 영광스러운 빛, 예수님의 오시는 그 빛으로 오신 예수님께 그들을 인도합니다. 그리고 그 경계 넘는 사랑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제 동방박사들을 만나고 동방박사들이 예수님께 예물을 건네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반드시 보여주십니다. 뭐예요? 경계를 허무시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을 아기 예수님 그 자체로 보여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동방박사들이 헤롯에게 들렸다가 어, 예수님께로 가죠. 그리고 헤롯에게 알리지 않고 본국으로 돌아갔다라고 마태복음이 증언하고 있지만, 여러분, 그 동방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난 행위 자체가 이방을 향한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이들을, 모든 이 유대인 이외의 모든 사람들을 대표하는 동방박사들, 이방인들에게 하나님께서 빛을 비춰주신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는 본문이 마태복음의 예수님의 탄생 기사의 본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주현절의, 주현절은 철저히 경계 밖에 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춰주시고 사랑의 은혜를 보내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마음이 담긴 예수님의 탄생하심의 사건, 드러나는 사건으로 우리는 인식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너희는 자격 없으니 오지 말라. 너희는 내 백성이, 백성이 아니니까 경계 밖에 있으니까 너희는 나에게 예물을 드릴 수 없다라고 선을 그으셨다면, 여러분, 우리도 오늘 지금 유대인이 아니기 때문에 이 예배 자리에 올 수 없고 하나님을 만날 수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따라 온전해지는 우리로 걷고 또 주현절을 함께 시작하며 주님의 빛의 현현하심이 나타나는데, 그 빛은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닮아 경계를 넘고 차별하지 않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사랑하심을 비추어주는 아름 주현절의 아름다운 역사가 오늘 우리의 신년 주제를 설명하는 이 절기와 함께 오묘하게 맞물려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으로 주어졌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하나님을 따라 온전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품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는 주현절의 사람, 빛의 자녀가 되어서 우리도 누군가를 향해 경계를 넘어 그 예수님의 빛을 비춰줄 수 있는 아름다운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머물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경계를 넘어 이방인에게 빛을 쏘아주시고 비춰주셨듯이 올 한 해도 우리의 울타리를 넘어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을 나와 우리와 세상 모두가 함께 경험할 수 있는 아름다운 형통의 복을 여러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둠은 결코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여러분 가시는 곳마다 하나님의 온전하신 사랑의 빛이 드러나 놀라운 주현의 역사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고 결단 찬양하겠습니다. 기도하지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주시고 우리가 가야 할 분명한 표대를 보여주심에 감사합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편을 가르고 미워하고 배제하지만 우리는 악인에게도 비와 해를, 해와 비를 주시는 하나님을 온전하, 하나님의 온전하심에 기대어 바라봅니다. 주님, 특별히 오늘은 주현절로 지킵니다. 어둠 속에 있던 이방인들에게 친히 빛으로 찾아오신 예수님, 그 경계 없는 사랑 덕분에 오늘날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은 자녀가 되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솔직히 우리의 사랑은 너무나 작고 초라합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을 사랑하기도 벅찬 우리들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자녀 삼아 주셨사오니 이제는 하나님의 아버지의 온전하심의 성품을 닮아 경계 넘는 사랑을 실천하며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든 성도가 올 한 해 우리의 마음의 좁은 울타리를 넘어 원수까지 품으셨던 예수님의 온전한 사랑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 사랑을 향해 뚜벅뚜벅 걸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그 걸어나가는 과정을 교회 공동체 안에서 연습하게 하시며 우리 교회가 세상의 어둠을 밝히는 주님의 빛이 되고 촛불이 되어 하나님의 많은 사람들과 함께 향유하며 살아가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해 드러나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옵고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좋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